누가 그렇게 간증하고 감사했을까요? 첫째는 오늘 본문 말씀에 다윗 왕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다윗 왕과 함께했던 사랑하는 백성들, 동역자들, 그와 함께했던, 그를 돕고 협력했던, 그와 가까이 지냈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감사하고 경배하고 영광을 돌리고, 그래서 그들의 찬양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열납되는 시간을 갖게 되었던 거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21편의 말씀은 20편에 나타나고 있는 말씀, 다윗이 환난 가운데 참 어려움이 굉장히 많았죠. 그런데 인생 무대에 있어서 위기라고 할 수 있는 그 고비, 쓰디쓴 쓴잔 고배를 마시는 듯한 참 어려운 역경의 그 상황을 잘 이겨냈습니다. 자, 우리가 직전에 20편 한번 보세요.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두시며, 5절에 보십시오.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7절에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랬어요. 지금 상황이 녹록치 않았죠. 수시로 전쟁이 일어났던 시대, 그때 다윗은 참 퍽이나 많이 전쟁을 경험했던 왕 아니었습니까? 우리나라도 역사적으로 보면 외국에 나가가지고 주변국들을 치고 점령하고 그래서 승리하고, 욕심이고 야욕이죠. 사실 울타리를 벗어났다는 것은 욕망입니다. 해서는 안 될 일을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런 참 좋지 못한 행태, 나쁜 일을 거의 행한 적이 없습니다. 물론 같은 구역권 안에서의 다툼은 있었죠. 그러나 멀리 변방에 나가서 외세 그 세력을 치고 땅을 빼앗고 전리품을 가져오고 그런 예는 거의 희귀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주변에 있는 좀 힘께나 쓴다고 한 나라들, 그런 나라들을 보면 나라가 그냥 큰 것이 아닙니다. 그 나라가 그렇게 왕성하고 크게 된 것은 남의 것을 빼앗아 가지고 크게 된 나라가 꽤 많이 있죠. 그래서 자기 나라에서 발생된 그 소득의 자원과 그리고 생산적인 역사를 통해서 나라가 부강하게 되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다만은, 주변에 있는 참 약하고 힘없고 어려움 당하고 바로 그런 나라들을 쳐가지고 그것을 빼앗은 전리품을 가지고 나라를 확장하고 군비를 확충하고 경제적인 이권에 들어서고 그렇게 태반이 그렇게 해서 나라들이 강해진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도 역사의 무대에서 수레바퀴처럼 계속 돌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잃어버릴만 하면, 잊을만 하면 들리는 이야기가 뭡니까? 전쟁이에요. 난리와 난리. 이 전쟁의 소문을 듣게 되는데 그 전쟁에 이건 희소식이 아니죠. 비보예요, 비보. 이 전쟁의 소식을 들어보면 어떤 피해가 있고 포탄이 어떻게 떨어지고 미사일이 어떻게 발사되고 사람들이 어떻게 죽고 다치고 아우성치면서 피난을 가고 또 사로잡혀가지고 곤궁함에 처하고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들려오는데, 우리가 성경에서도 계속 예언된 말씀입니다만 마지막 때 세상 끝날엔 전쟁과 난리와 소문과 기근과 지진과 질병의 고통과 여러분 이런 것들이 끊이지 않고 계속된다는 것을 말씀했죠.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더 구체화해가지고 나라와 나라들 간의 전쟁, 피비린내 나는 전쟁뿐만 아니라 식량의 문제, 또 감염병 질병의 문제, 이런 엄청나게 소용돌이치는 고통이 우리 이 우주의 역사, 인류 역사 가운데 계속 반복되다가 종국적으로 이 세상 나라가 심판받고 멸망하게 된다는 것이 성경의 결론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시하고 자기 중심적으로 영웅주의에 살아가고 불신앙 속에서 맘몬신을 의지하고 우상숭배가 팽배해서 자기 자신이 우상이 되는 그런 나라와 그런 부류의 지도자들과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싫어합니다. 성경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정치적으로 어떤 야망을 이루고 나라 안에 어떤 참 좋지 못한 어떤 목적과 뜻을 이루려고 하면 맨 먼저 진행하는 것이 믿음의 사람 크리스찬, 기독교를 박해하고 교회를 불지르고 또 교회를 갖다가 핍박해서 성직자들을 추방하고 선교사들을 추방하고 종교 자유를 금지시키고 기도하지 못하게 하고 전도하지 못하게 하고. 자, 왜 이렇게 합니까? 어둠의 세력들은 그 어둠이 드러날까봐 두려워서 빛 앞에서 쩔쩔매면서 두려워서 어두움을 계속 보존하기 위해서 빛을 싫어하는데, 예수님 말씀한 것처럼 시기하듯이 싫어해서 그때부터 믿음의 사람들이 엄청난 박해와 고통을 당하는 거죠. 2000년 전에 예수님 계실 당시에 로마의 압권의 역사가 있었습니다만 로마가 타락하고 유다가 타락했죠. 이유가 뭡니까? 빛의 역사를 싫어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메시아에 대한 이 은혜의 사실을 부정하고 계속 박해해서 전하지 못하게 하고, 그리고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렸죠. 그런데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랬던 그 엄청난 로마가 어떻게 됐나요? 최후에 아주 비참하게 최후를 맞이하고 황제부터 시작해서 힘께나 쓰고 정치의 욕망께나 가지고서 휘둘렀던 사람들은 그 최후가 아주 비참하게 되고, 결국은 세계 속에 로마라고 하는 역사의 그 이름과 그 시절이 종적도 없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되었음을 우리는 압니다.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성경 역사 가운데 나타나고 세계사 가운데 드리워진 이런 모든 역사는 계속 증명하고 있습니다. 독일이 한때는 세계를 삼키려고 그 중에서도 유태인들을 얼마나 핍박하고 가스실에서 사람들을 죽이고 생체 실험을 한다고 사람들을 고문하고 산 사람을 갖다가 실험한답시고 아주 비참하게. 여러분, 독일만 그랬나요? 가까운 일본도 독일을 닮아가지고 흉내를 내니라고 나중엔 세계를 삼키고자 했다가 나가사키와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이 떨어져가지고 두 손 번쩍 들고 항복했죠.
여러분, 욕심을 이루고자 하나님을 경시하고 말씀을 경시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무시했던 어떤 나라나 어떤 지도자, 어떤 대상 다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물론 그 당시에는 세계를 주름잡고 지배하는 듯해 보였어요. 모든 권한과 모든 힘이 바로 그들에게 쏠리는 듯해요. 세상은 온통 칠흑같이 어두운 듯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어떻게 됐나요? 우리가 패가 망신한다고 그러죠. 야, 가정이 어떻게 저렇게 쫄딱 망했나? 대단했던 집안이 어떻게 저렇게 됐나? 그런데 알고 보면 다 이유가 있잖아요. 그래서 부자가 3대를 못 간다고, 뭐 꽤나 세상에 위세를 나타난 사람들이 그리 오래 가지 못한다고. 왜 오래 못 갑니까? 그렇게 되어지고 그렇게 구축된 그 방법이, 목적이, 과정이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만 태반이 잘못된 길을 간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시기 때문에 불꽃 같은 눈동자로 심판하시기 때문에 현존하는 현세는 잘 되는 것 같고 누리는 것 같으나 얼마 가지 않아서 아유, 그 양반 어떻게 됐나, 아유 몰라, 말도 마. 어느 순간 아유, 밤새 안녕이라고. 아이고 그래 이래 저래 답단한데. 여러분, 이런 소식들이 우리 주위에서 계속 들려오잖아요. 왜 그런가요? 진리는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시편 21편에 다윗을 비롯한 그와 함께 협력했던 사람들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을 지켰다는 그 찬송의 가사처럼 다윗이 믿음을 지켰습니다. 믿음의 동역자들이 끝까지 하나님 한 분 바라보고 갔습니다. 그랬더니 엄청난 위세를 가지고 그 힘을 몰아서 군사력을 가지고 쳐들어왔던 외세가 꼬꾸라지고 이제는 나라가 패망하고 끝난 줄 알았는데, 이제 다 모든 것이 끝나버린 줄 알았는데 어디서부터 시작된 손길인지 하나님의 능하신 손길이 꽉 붙잡으셔가지고 나라가 회복되고 왕도 회복되고 백성들도 회복이 됐는데 참 감사한 것이죠. 자, 오늘 본문 말씀 한번 볼까요? 21편 1절 우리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라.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도다. 셀라.
한번 쉬어가는 것이 셀라. 장단을 맞추는 것이 셀라입니다. 그렇지 하고 공감해주는 잠깐의 타임이 셀라입니다. 고백하고 나니까요, 야 진짜 또 간증하고 싶고 또 이야기하고 싶고. 여러분, 우리가 좋은 이야기는요, 시작 전부터 얼굴에 미소가 머물고, 그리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듣는 사람도 그리고 하는 사람도 기뻐 즐거워요. 적어도 정상적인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비정상적인 사람들은 타인의 즐거움과 타인의 잘됨을 절대 수용하지 않습니다. 바로 눈빛부터 달라지고요, 받아치는 말부터 달라지고요. 그런데 뭐 어쩌라고. 아이고 진짜. 아이, 뭐 자랑할 것이 그게 뭐 자랑이라고. 못마땅한 태도를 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진심으로 서로 사랑하는 관계, 정말 함께 동고동락한 친구와 같은 사람은 슬프고 어려울 때에도 함께하고 즐거울 때에도 함께하고, 에이 뭐 즐겁고 잘 될 때 누가 뭐 함께 못해요. 다 잘하죠. 천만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친구가 잘 되고 이웃이 잘 되고 친척이 잘 되고 그러는데 그 중에 상당수 사람들은 엄청난 시기심이 발동합니다. 그리고 의도적으로 괴롭히고요, 폄하시키고요, 흉을 보고요, 깎아내리고요. 여러분, 이런 것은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데 이게 웬일인지요. 우리 인생편의 절반 이상은 이런 부류에 해당된 우리에게 좋지 못한 과거의 죄악의 근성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진짜 성숙한 사람은 상대가 어려워도 힘이 들어도 상대가 잘 되고 잘 나가고 보람이 있고 열매가 맺혀지고 그래도 여전히 친구처럼 함께 하는 것입니다. 좀 이익이 있고 기회가 주어진 듯하고 좀 유리한 것 같으면 찰싹 달라붙어가지고 그냥 자기의 것 전부 빼어줄 것 같은 사람. 그런데 자기에게 좀 불리하고 손해볼 것 같은 사람은 가만히 그 자리를 떠나고 조용히 관계를 끊어버리고 전화를 해도 전화를 안 받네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 그런 관계 부류의 사람이 아니라 동고동락하며 함께 사랑하고 아픔도 함께하고 즐거움도 함께했던 그 사람들이 축하해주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린 그런 이야기예요. 우리 대한민국에 오늘 화요일 아침을 맞으면서 6월 17일 아침을 맞으면서 우리 주위에는 우리 친척 간에, 우리 가족 간에, 우리 교회 공동체, 우리 서울 장안에, 우리 대한민국 전 세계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좀 이런 생각을 갖고 이런 분위기 가운데 함께 손에 손을 맞잡아주는 축제를 누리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 나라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세상 나라는요, 불공평해요. 세상 나라는 완전한 것 같지만 완전치 않아요. 다 행복하지 않아요. 한쪽에 행복이 있으면 한쪽은 불행해요. 어떤 사람들은 어떤 대상의 불행을 즐기면서 자신의 축제를 누리는 사람들도 얼마나 많은데요. 여러분, 세상 나라는 그렇게 돌아가잖아요. 우리가 부정할 수 없이 그렇잖아요. 그래서 경쟁 대상에 있는 사람을 죽여야, 밟아버려야, 그가 망해야 내가 잘 되지. 여러분, 어떻게 보면 자본주의적인 이 경제 구도는 너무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저 가게가 흥하면 우리 가게 망하는데, 저 사람 잘 되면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수 있는데, 여러분, 이런 구조가 아주 팽배해요. 그래서 어떤 때는 잔인해요. 어떤 때는 마음 아파요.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함께하고 사랑의 공동체에 모여서 서로 손에 손을 맞잡아주고 위로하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대망하는 거죠. 왜 하나님 나라입니까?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치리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며 보호하시고 모든 결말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우리는 그분을 의뢰하고 앙망하고 그분 앞에 전폭적으로 맡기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결론 내려볼게요. 6절 읽어봅니다. 6절 시작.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다. 9절에 왕이 노하실 때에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다 보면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잖아요. 근데 요한계시록은 역사를 마무리하는 책입니다. 세상 나라의 역사를 마무리하는 책이에요. 멀리 떨어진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의 이야기입니다. 지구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곰곰이 묵상하고 깊이 읽어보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정말 불공정하고 불평등하고 불의가 판을 치는 세상 나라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자기 욕심으로 살아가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이 눈물을 흘리고 의롭게 사는 사람, 바르게 사는 사람이 불이익을 당하고 고통당했던 상황이 반전이 돼가지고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 발동하셔서 치리하시고 주권적인 능력으로 심판하시는데, 바울은 예수님이 오시는 상황을 그가 다시 한번 재현하여 고백하면서 호령과 천사장의 나팔로 주님이 강림하시리니 그랬어요. 여러분, 주님이 오시기를 고대했어요. 왜 고대했습니까? 2000년 전에 성도들에게 있어서 최고의 위로는 예수님 모신 겁니다. 정말 아픔 많이 당하고 핍박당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승리했는데 그분이 약속대로 오신다는 것은 소망 중에 소망이거든요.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주님이 오시기를 바랍니까? 아유, 좀 천천히 오셔요. 한 1000년 있다가 2000년 더 있다가 오세요. 그런 주입니까? 정말 진심으로 믿음으로 살아가고 바르게 살아가고 의롭게 살아가는 사람은 마지막에 요한 사도처럼 그렇게 고백합니다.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십시오. 오늘 다윗이 참 어려움을 다 이겨내고 사랑하는 동역자들과 더불어 축제를 누리면서 하나님이 하셨다고 그러고 있거든요. 그분이 원수를 진멸해 주시고 모든 것을 평화롭게 하고 회복해 주셨도다. 나라가 회복되고 가정이 회복되고 지역이 회복되고 생업이 회복되었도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의 소망도 그거잖아요. 2025년도 이제 하반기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소원이 그거잖아요. 주님 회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인 것을 기억하고 간증하고 찬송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화요일 오늘 하루 동안 이런 좋은 일들이 많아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설교가 나시고 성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영광 돌리시고
하베
하나님
하벨라신데
하나님
슈로와 카마케신데 슈로라와 켄델라신데 하베켄디라신데 슈로라와 켄데신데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주여 성령
나는
아버지 하나님
셜라시
주님 앞에
아부 아부 주님의 능하심, 주님의 능하신 권세, 주님의 능하신 권세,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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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신의 계시네. 서라라 와크니로와 하와이시니로와 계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서르르 하와이 키니로 와칸 주님 얼굴과 하와키 샬라라라 하키니라 쇼라라 하케 하와케 케네라라 나시라 쇼레로와 카마이 셔리나라 와케시 나라와 시니로와 나라바게시
여호야 말씀을
샤브라와 견데로와 하와케와 헤케게라와 시레라와 케마라베시네 쇼라라와 케니기로와 하마케니기라라 샤리로와 하와케시네 쇼라와 케니기로 하케니라라 헤시네라라 하메시네라.